같은 경우는 어떻게 표현을 할까요? 네. 그 전에 전직은 피아노 학원 이제 원장님이셨어요. 예, 그때는 저희 또 우리 애 둘째, 첫째, 둘째까지 다 맡길 정도로 제가 아주 또 믿고, 예, 아주 제가 카리스마 또 장렬이셨거든요. 그때, 아, 이 또, 오늘 또 고급진 단어 아침부터 또 나오네요, 또. <laughs> 네. 그때도 너무 즐겁게 행복하게 아이들을 가르치셨어요. 진짜 그 학교 옆에 바로 딱 계셨는데, 그 옆에 다른 학원들을 거의 그냥 뭐 다 씹어 드셨죠, 그냥. 예. <laughs> 진짜 우리 그 학교의 아이들 전부 다 너무나 멋지게 다들 또, 예, 너무 잘 가르쳐 주셨고, 또 그런 분이 이렇게 또 제2의 인생을 인큐텐을 만나셔서 이렇게 행복하게 사업을 하시는데, 지금 뭐, 예, 돈의 자유, 시간의 자유, 우리 또 행복은 내가 만드는 게 또 그 행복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강의는 오늘 여기 계신 분들은 아마 새로운 길을 또 개척을 하시고 너무나 쉽게 재미있게 사업을 하실 수 있게끔, 네, 함께 또, 예, 우리 또 강사님이 아주 멋진 길을, 네, 또 강의를 해주실 거예요. 아, 정말 제가 오늘 너무 이렇게 소개를 하는데도 너무, 예, 가슴 떨리고 행복하고 너무너무 오늘 풍족한 하루 이렇게 시작하게 돼서 너무너무 감사한 하루입니다. 네, 다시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아, 네. 인큐텐 임율언 사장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행복을 전하는 여자 인큐텐 아이비오 임유란입니다. 아, 예, 제 피부 오늘 초청한가요? 예, 지금 부산에는 비가 오고 있습니다. 먼저 이렇게 강의할 수 있게끔 기회를 주신 강현서 대표님께 예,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줌을 위해서 이렇게 애써주시는 예, 여러 대표님들께도 예, 감사드립니다. 예, 제 소개 간단히 하겠습니다. 예, 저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피아노 음악 학원을 20년간을 예, 운영을 했었습니다. 근데 애들이 이제 저출산으로 인해서 애들이 점차 점차 이제 줄어들기 시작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스트레스로 인해서 제가 이제 건강이 예, 나빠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고 있을 때 예, 방금 예, 소개시켜 주신 우리 스폰서님을 통해서 제가 인큐텐을 만나 너무너무 행복하게 지금 예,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행복함을 다른 분들께도 함께 예, 건강과 행복을 전하고 싶어서 지금 열심히 예, 뛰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제가 해야 될 것은 예, 1년 안에 무한소득을 창출하는 방법 중에 예, 제가 일단 먼저 공유부터 하겠습니다. 또 잊어버릴까 봐. 공유하고.
공유되었죠? 네. 1년 안에 무한 수익을 창출하는 방법으로 9장부터 제가 오늘 끝까지 하겠습니다. 먼저 9장 도랑에 빠지지 않기, 리더십 개발을 위해 상담 활용하기. 당신은 사람을 관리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사람을 이끌고 일을 관리하는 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이것 중에 가장 좋은 방법은 상담이죠. 예, 월간 상담입니다. 상담의 아주 중요한 핵심 요소들입니다. 그룹 내의 사업자들의 수, 평균 판매, 주요 행사에 참가한 사람들의 수, 직급 상승, 리더가 있는 라인, 조직 내의 총 리더 수. 예, 이 중에서 관심을 가져야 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리더가 있는 라인의 수와 조직 내의 총 리더 수일 것입니다. 나에게 이 두 가지는 조직의 미래의 성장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통계 수치입니다. 예, 지금 보면은 지금 한 라인에는 35명의 사업자들이 있습니다. 근데 라인에는 리더분들이 한 분도 안 계십니다. 그러면 이 시간이 지나고 나서 아마 3개월 지나고 나면 3개월, 4개월 지나고 나면 그 라인에는 한 명 내지 두 명 아니면 아예 사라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른 라인에는 몇 달 뒤에 다른 라인에는 두 분이 계시는데 그 두 분 다 전부 다 리더분들이십니다. 그러면 한 달 뒤에라든지 몇 달 뒤에는 그 라인에 있는 사람들은 30에서 40명, 50명으로 점차 점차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담을 할 때 가장 먼저 고려해야 할 요인은 리더의 수입니다. 예, 다음은 상담은 쌍방향으로 진행되는 과정이라고 합니다. 이 말은 뭐냐면 저는 지금 사파이어입니다. 사파이어를 갔기 때문에 하위에 있는 파트너 사장님이 현재 골드이십니다. 저는 그분을 충분히 상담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담은 파트너 사장님도 하지만 저도 앞으로 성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 위에 있는 upline 스폰서님들께 상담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다음 상담은 진정한 리더십을 개발할 수 있고 돌파구를 찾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활동이다 얘기했습니다. 이 말은 제가 지금 하는 일은 사람의 경험으로부터 배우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당신은 배워가는 과정에서 실수에 허비하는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성장과 상담입니다. 상담은 앞장에서 우리가 얘기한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합니다. 중요한 사업 변수들을 추적할 수 있게 하고 잘못된 것들이 하위 단계 밑에 있는 파트너 사장까지 퍼지기 전에 시정 조치를 취할 수 있게 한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성공을 향해 가는 길을 둘러가지 않고 최소화하고 모든 사람을 도랑에 다른 길에 빠지지 않게 지켜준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상담을 해줄 사람을 찾으면 첫 번째 동그라미인 저는 틀림없이 작동을 하게 되고 조직의 아래로 내려가면서 같은 과정이 이어지며 모든 동그라미는 더 잘 작동하게 된다고 합니다. 다음은 10장 조직 이끌기 모범이 되어라. 예, 우리 사업에서 이끄는 것은 행동의 본을 보이는 것이고 모범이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에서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의무는 스스로 성공하는 것이고 두 번째 의무는 곧은 뿌리를 내리고 당신의 하위 단계에 있는 사람의 성공을 돕는 것입니다. 당신이 먼저 성공해야 한다. 예, 제가 먼저 성공을 해야 합니다. 당신이 성공의 본을 보이고 다음 단계의 성공은 어떻게 도달하는지 팀에 보여줘야 합니다. 당신의 동그라미가 활동을 하면 당신의 조직은 당신의 본을 기꺼이 복제할 것이고 아래로 내려가면서 진정한 복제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당신의 첫 번째 동그라미를 가동시킨 뒤 얼마나 빨리 사람들이 당신과 같이 되고 싶어 하는지를 보라고 합니다. 당신의 목적은 당신의 사람들이 최대한 빨리 월수입 500에서 600달러에 이르게 하는 것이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직장을 그만두지 말고 모든 수입을 사업에 재투자하도록 지도해야 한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한다고 합니다. 예, 감히 포기하지 말라고. 예, 저희 스폰서님은 포기는 배추 셀 때만 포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감히 포기하지 말라. 예, 자유라는 것은 절대 공짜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자유는 성공의 부산물이고 성공을 위해서는 기꺼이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 성공은 절대 세일을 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시장 가격을 다 치러야 합니다. 그것은 매우 힘들 것입니다. 랜디 게이지가 처음에 홈미팅을 할 때 14명에서 15명의 초대 손님을 모셨는데 그날 당일날 한 번도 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면 상식적으로 생각을 하면 랜디 게이지는 그만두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꿈은 상식으로 실현되는 것이 아니다. 꿈은 대담하고 위험하고 창의적이기 때문에 이루어진다. 당신을 끌어당길 만큼 충분히 강하기 때문에 실현되는 것이다.
예, 그래서 랜디 게이지는 나는 그만둘 수도 있었고 그만둬야 했고 그만두었을 것이다. 하지만 한 가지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 누구보다도 내 자신이 야심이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 생각의 끝에 자유가 있었다고 합니다. 예, 랜디 게이지는 이미 성공하신 분입니다. 이 성공하신 분이 이 책을 읽는 독자분들께 꼭 전하고 싶은 이야기들이 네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예, 첫 번째, 모험적인 삶을 살아라. 당신은 모험을 시작했는가? 삶은 러시아워 시간에 쫓기고 좁은 방에서 일하고 아이들을 어린이집에 맡기는 것이 아니다. 삶은 누리는 것이다. 예, 제 드림보드에 있는 모든 것이 내 삶이 되어야 한다라고. 예, 그리고 삶은 곧 내 자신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자유를 얻어라. 돈 때문에 어쩔 수 없어서가 아니라 가장 좋은 것부터 선택할 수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내가 어떤 차를 몰지, 내가 어떤 집에서 살지, 혹은 내가 어떤 곳에서 보낼지, 당신의 아이들을 보내고 싶어하는 학교, 당신의 삶에서 함께 하고 싶은 사람들을 선택하는 것이다. 소리를 내어서 다채롭게 열정적으로 살기를 선택하는 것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예, 세 번째, 부당함 바로잡기. 잘못된 것을 고치고 싶었지만 시간이나 돈이나 자유가 없어서 그리지 못한 적이 있었는가? 예, 랜디 게이지는 여러 번 부당함을 바로 잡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내가 어딘가에 매여 있고 아무것도 없을 때는 그렇게 못했다고 합니다. 랜디 게이지, 지금의 나는 시간적, 경제적으로 자유롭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것들이 우리를 의미하는 삶으로 이끌어 줍니다. 네 번째, 성공적인 삶에서 의미 있는 삶으로. 당신의 심장이 원하는 일이 무엇인지 모르지만 분명 있을 것이다. 당신이 그 일에 도전하기를 바란다고 합니다. 쉽지 않을 것이다. 나는 깨달았다. 그것은 희생을 의미한다. 나는 나에게 자유를 가져다 준 나만의 주문이 있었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이 주문이 저희들에게도 자유를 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 나는 다른 이들이 하지 않는 일을 할 것이고, 그래서 내일 난 다른 이들이 할 수 없는 일을 할 수 있다라고 주문을 걸었습니다. 예, 우리가 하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단순합니다. 그리고 중요합니다. 자유와 당신의 꿈만을 위해서가 아니고 당신이 변화를 시킨 모든 파트너 사장님들의 모든 자유와 꿈을 위해서 하는 일이다. 그런 꿈을 이루는 삶을 살기를 바란다. 그것이 당신을 향한 나의 꿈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진정한 리더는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 끊임없이 자신을 돌아보고 성장하는 사람입니다. 상담과 피드백을 통해 나를 이해하고 행동으로 모범을 보이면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감히 포기하지 않는 태도, 예, 이것이 진짜 리더십으로 나아가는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마인드셋으로 실천을 통해 무한소득을 지속적으로 창출하고 진정한 경제적 자유를 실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경제적 자유는 아무나 얻을 수 있는 결과가 아니라 포기하지 않고, 예, 끝까지, 끝까지 걸어가는 자만이 성공이라는 곳에 도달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1년 안에 무한소득을 창출을 하는데 그 아이템이 우리가, 예, 며칠 전에 공유했죠. 예, 펫시티 모두 다 보셨습니까? 정말 놀랍지 않나요? 세상에 어떻게 10cm 종양이 5cm로 줄어들 수 있겠습니까? 저는 이 아이템이기 때문에 1년 안에, 예, 무한소득 창출 가능하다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저는 즉시 반드시 될 때까지 저는 할 것입니다. 저는 할 수 있습니다. 임유로 화이팅입니다. 예, 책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이제 제 소개를 조금 아까는 짧게 했는데 저는, 예, 음악을 하면서 20년간 음악을 하는 동안에 저는 참 행복했었습니다. 아이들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행복했었는데, 예. 그런데 이제 학교에 이제 점점 이제 환경이 어려워지다 보니까 학교에 이제 방과 후 수업도 들어오고, 그리고 이제 애들도 요즘에는 애들 낳는 출산율이 낮아지다 보니까 애들이 점차 점차 줄어들어서 저는 학원 하는 게, 예, 되게 힘들었었습니다. 그러면서 경제적인 여유도 그렇게 풍조롭지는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없을 정도는 아니었는데 내가 원하는 거 정말 생각 안 하고 이것도 사고 저것도 사고 여행도 마음 놓고 가고 고민 없이 할 수 있을 정도의 경제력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또 제가 그렇다고 해서 그렇게 열심히 하는데도 시간적인 여유가 저에게는 생기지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너무너무 힘들어하고 있었고, 그럴 때, 예, 저 이제 강사서 스폰서님께서, 예, 인큐텐 한번 알아볼래? 하고, 예, 저에게 권유를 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그때 김영환 대표님을 뵙고, 예, 저는 이제, 알아보기로 마음을 먹고, 저는 이제 부산센터에 가서, 예, 제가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뭔가요 모르겠지만 이 아이템이 뭔가 저는 사실은 아이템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는 설명을 들어도 처음 한 번 들었을 때는 잘 몰랐었습니다. 근데 저는 궁금했었습니다. 예.
왜 병원에서 병원을 운영을 하고 있는 원장님께서 이 사업을 하시지? 아, 그러면 좀 더 알아봐야지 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인큐텐 사업을 이제 일단은 제품부터 먼저 먹었습니다. 저는 몰라보게 제 몸이 변화를 가졌는데 저는 안 해본 다이어트가 없습니다. 아마 중형차 한 대 정도는 뽑을 수 있을 정도로 다이어트를 했는데 항상 할 때마다 요요가 생기고 할 때마다 20kg를 빼고 나면 5kg가 더 불고 또 하고 나면 또 두세 달 안에 또 다시 요요가 오고 그래서 아유 저는 이제 마지막으로 포기를 했죠. 근데 인큐텐을 만나서 살도 빼고 지금 제가 너무너무 행복하게 지금 저희들 같이 하시는 팀들 너무너무 에너지도 좋고 정말 이분들 지금은 제가 어디 나가서 얘기합니다. 저희 가족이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 정도로 지금 저는 제2의 인생을 너무너무 인큐텐을 만나서 너무너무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저 인큐텐을 알게 해주신 우리 강산서 스폰서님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저희 윤명진 스폰서님 항상 옆에서 이것저것 하나 다 세세하게 알려주시고 그리고 저는 정말 이분을 정말 정말 진짜 존경합니다. 모르는 게 없습니다. 모르면 그냥 마구마구 다 쏟아 나옵니다. 김영환 대표님, 저는 정말 진짜 존경합니다. 그리고 저희 파트너 사장님들 지금 이제 뭔가 저하고 같이 해보려고 열심히 이렇게 발로 같이 움직여 주시는 우리 파트너 사장님들 정말 함께이기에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제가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모든 분들 저 사랑하고 사랑합니다. <laughs> 정말 정말 행복한 제2의 인생을 인큐텐을 만나서 박진희 의장님, 유호성 박사님 정말 정말 모두 다 감사드립니다. 저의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제가 오늘 이제 데모를 제가 보여드려야 되는데 오늘 저는 데모를 비타민C로 제가 오늘 데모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비타민C는 지금 현재 주위에 제가 필드 나가보면 정말 대부분들 다 보면 비타민C를 다 드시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왜 먹는지 그냥 알고 있는 거는 그냥 피부만 좋아진다라고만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왜 좋아지는지를 제가 데모를 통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이게 저희 몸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지내다 보면 활성산소, 운동을 하면서도 활성산소가 들어오고 그리고 음식, 우리 요즘에 환경이 바뀌어져서 얼마나 안 좋은 음식을 얼마나 맛있게 먹고 있습니까? 그게 전부 다 활성산소, 그게 다 나가야 되는데 나가지 못하고 우리 몸에서 있는데 그걸 지금 이게 아이고 포비돈, 아시죠? 산성이거든요.
포비돈 산성이 이게 있으면 우리가 빨리 늙어요. 저희들 몸이 지금 이렇습니다. 아유, 예, 무섭죠? 자, 저희들 비타민C입니다. 제가 이게 쉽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냥 제가 갈아서, 예, 필드 나가면 그냥 바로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한 개는, 예, 아까워서 반은 제가 입으로 들어가고 반은 제가 <laughs> 반만 갈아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여기 이 비타민, 우리 이렇게 몸에 활성산소가 많은 우리 몸에다가, 자, 이 비타민C를 딱 넣었을 때 어떤 반응이 나올까요? 예, 이렇게 놀라운 반응이 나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소비자분들께 설명을 할 때 이 반응을 어떻게 비유를 해주냐면, 지금 우리 바깥에 저기 막대기 있죠? 쇠막대기를 세워 놓습니다. 그러면 비도 맞고 또 그 비를 맞았던 쇠가 또 햇빛에 의해서 또 그러다 보면은 이게 녹았습니다. 근데 그 녹슨 게 저희들 몸이고, 그 몸을 이제 우리 비타민C가 들어가서 싹, 예, 제거를 해주면 어떻겠냐고 여쭤봅니다. 그렇고, 그런데 그렇게 하면, 예, 대답을 하죠. 놀래죠. 이렇게 된다고. 그래서 제가, 그런데 우리 비타민C뿐만 아니고 지금 드시고 있는 모든 비타민C가 하는 역할이 똑같아. 그렇지만 일반 비타민C는 수용성이기 때문에 먹고 나면 바로 자기 일을 다 하지도 못한 채 그냥 30분에서 1시간 안에 다 빠져나간다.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화장실을 가시면 소변을 보시면, 예, 소변에서 노랗게 다 빠져나온다. 그렇기 때문에 그게 다 빠져나간다. 하지만 우리 비타민C의 차별, 다른 거는 뭐냐. 자, 여기 보시면 지속성 비타민C라고 해서, 예, 여기 시험관 실험 결과 10시간 동안 용출되는 비타민C다. 이 말은 쉽게 제가 얘기해 줍니다. 자, 집에 공기가 이렇게 공기청정기가 있습니다. 공기청정기가 있으면, 자, 공기가 안 좋으면 어떻게 됩니까? 빨간 불이 돌아와서 싹 정화를 시키고, 예, 그렇게 또 초록불로 딱 변하죠. 그렇게 해서 제 몸에, 예, 10시간 동안 나쁜 게 음식이 들어온다든지 나쁜 활성산소가 생기면 그렇게 시간 시간 내 몸에서 할 일을 하고 톡톡톡 튀어나오면서 할 일을 하고 싹 제거해서 파란불이 또 되고 또 내가 또 나쁜 음식을 먹고 이러면 또 시간 안에 또 그렇게 또 파란불이 되게끔 공기를 또 정화를 시켜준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아, 그렇구나. 공기청정기 <laughs> 사람들 얘기를 해주면 되게 쉽게 받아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우리 비타민C는 그래서 뒤에 이렇게 자신 있게 이 케이스에 10시간 동안 우리 몸에서 할 일을 다 하고 빠져나간다. 그리고 속도 편하고 소변에서 나오지를 않는다라고 그러면서 한번 드셔보라고 저는 권합니다. 지금 이렇게 그렇게 먹다 보면 제 몸에 있는 활성산소가 없어지니까 당연히 피부도 좋아지고 얼굴이 맑아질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예, 자, 데모는 오늘 제가 여기까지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네. 오늘도 너무 열정적인 강의 다들 후끈후끈 하시죠? 오늘 밖에 나가시면 소비자분들께 오늘 하시고 싶은 말씀이 너무너무 많으실 것 같아요. 오늘도 진짜 저희에게 정말 사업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멋지게 데모까지 해주신 우리 임윤 사장님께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